두 남자가 입대를 하네요.
아, 둘 다 여자친구가 있네요. 콤신이라고 하죠.
네, 과연 두 커플 다 꽃신을 신을 수 있을까요? 안녕하십니까. 훈마리투의 해설을 맡은 전유선.
캐스터 이은민입니다.
야, 논산역이네요.
오늘도 군입대를 앞둔 청년 커플들이 타고 있겠군요.
아, 말씀드린 순간 기차가 들어옵니다. 과연 이번에 등장하는 선수는 누구일까요?
선수 입장합니다. 이야, 이 커플 심상치 않은데요? 아주 알콩달콩하니 깨가 쏟아집니다.
네, 다음 선수 입장합니다. 아, 뭔가 차분한데요? 앞 선수들과 과연 경쟁이 될까 의문입니다.
에이, 길고 짧은 건 대봐야죠. 그럼 본격적인 라운드 시작합니다. 아, 여긴 어딘가요? 사람들이 가득 찼네요.
네, 이곳은 논산의 맛집 다락가든이네요.
저기 두 번째 커플이 보입니다.
네, 안정적인 분위기입니다. 오래 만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
보기 좋은 선남 선녀 커플이네요. 군대 보내기 아쉽겠어요.
네, 그럼 다음 커플 보실까요?
어이구, 뭔가요? 몇 개 굶으셨나봐요.
여자분도 만만치 않은데요? 젓가락이 쉬질 않네요.
오, 쌈 싸주기 기술 들어가나요? 이거 가산점 아닌가요?
아주 눈꼴 시려서 못 봐주겠네요.
전유선 해설 부러우신가봐요.
그럴 리가요. <laughs> 네, 그럼 다음 커플 상황 보시겠습니다.
오, 가을 냄새 물씬 나는 이곳은 어딘가요?
네, 관촉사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.
아, 근데 계단이 너무 많은데요? 힘들지 않을까요?
그래도 운치 있고 분위기도 좋아서 관광지 데이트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. 알고 보니 이 커플? 조용히 승부하는 타입인 것 같은데요? 오, 기대할 만합니다.
이야, 관촉사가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었나요? 제 마음까지 평온해지는 것 같습니다.
네, 저 커다란 은직미륵불이 내려다보고 있는 게 꼭 군대 가기 전 남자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것 같네요.
오, 어쩐지 저 눈빛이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지더라고요.
그럼 이쯤에서 깨볶는 커플의 라운드를 보러 가겠습니다.
오, 역시 시쿠엔 카페죠. 디저트 배가 따로 있다는 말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.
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커플입니다. 분위기 좋은데요.
왠지 이 커플이 승부에서 이길 것 같은 예감이 막 듭니다. 그럼 바로 담담한 커플 상황 보실까요? 오, 넓고 탁 트여 경치가 좋은데요? 이곳은 어딘가요?
네, 이곳은 논산의 명소 탑정호입니다.
이야, 이 커플들 아주 알짜배기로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요. 논산에 이렇게 볼거리가 많은 줄 처음 알았습니다.
데이트 코스뿐만 아니라 가족, 친구들이랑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왠지 이 커플 역전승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? 그럼 다시 깨먹는 커플의 상황 보시겠습니다.
아까와 같은 장소입니다.
아, 여자분 시계를 보는데요. 지루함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
아, 지금 남자분 핸드폰을 꺼냅니다.
네, 입대가 얼마 안 남았는데 게임이라뇨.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생겼습니다. 네, 이번 라운드 여기서 종료합니다. 과연 승리는 누구에게 돌아갔을지 궁금한데요?
네, 우열을 가릴 수 없었던 긴장감 넘치는 승부였습니다. 그럼 결과 함께 보시죠. 오, 누군가의 발이 보이는데요? 두 번째 커플 남자분입니다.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 같은데요?
어? 표정이 밝아집니다. 과연, 과연!
네, 커플 성사입니다.
네, 커플 성사입니다.
이야, 역시 외유내강인가요? 포옹에서 애틋함이 느껴집니다.
네, 이쯤에서 다른 커플도 궁금해지는데요.
말씀드리는 순간 나왔습니다.
이분 또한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. 어? 갑니다! 갑니다! 아, 택시군요.
아, 택시군요. 안타깝습니다. 이 커플은 성사되지 않았습니다.
그럼 꽃신을 신은 커플분의 인터뷰를 마지막으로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해설의 전유선,
캐스터 이은민이었습니다.
저기요.
네?
저 인터뷰 하나만 해주세요.
네네.
네, 남자친구의 군대를 기다릴 수 있었던 힘이 무엇인가요?
저는 그 입대 전에 남자친구랑 논산에서 되게 추억을 많이 쌓았거든요. 그런 추억들이 남자친구를 기다리는 시간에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. 전혀 외롭지 않았어요.
감사합니다.
네.